오늘 해볼 것은요. 네, 60명 구독자 기념으로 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를 깨려고 하는데요. 60명 기념으로 한 거니까 여기 스프링을 예전에 사준 게 있지만 예전부터 쓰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더더욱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인벤에 넣었어요. 그래서 인벤에 넣었고요. 자, 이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잘 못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래요. 근데 최대한이면 진짜 깰 건데, 아이고야, 실수했네요. 막 한 시간이 지나도 못 깨거나 그러면은 빡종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이것도 쉽게 해주고, 제가 그때 제일 자신 있는 게 점프맵 중에서도 그나마 제일 자신 있는 거가 월홉이라고 했었잖아요. 제가 그 월홉을 잘하게 되는 이유가 이 타워를 계속 했거든요. 저 딱 한 번 스프링 없이 깨본 적이 있어요. 한 번인가 두 번인가. 그 옆 마지막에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 여기 흰색. 이게 그 대저택 멤버들의 그 파트로 색깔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coughs> 여기도 지름길로 이렇게 가지고, 자, 이제 여기는 대저택 멜님 파트입니다. 이 타워가 사실 한번 어쩌다가 비공개가 됐었잖아요. 그 예전에도 이거 하셨던 분은 알 텐데 비공개가 됐는데 제작자님이 다시 이 타워를 새로 만들어주셔서 제 최애 타워인데 돌아왔어요. 아이고, 좀 오늘 느낌이 안 좋은 것 같네요. 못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여긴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또 다른 방법으로 여기 이렇게 옆으로 로벨에서도 갈 수 있답니다.
그 월 홉을 잘하는 방법이 일단은 그 shift lock을 연타하는 월 홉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일단 월 홉을 좀 성공해보시고, 그러고 나서 좀 어느 정도 그게 익숙해지고 잘하는 것처럼 되면은 이제 옆으로 월 홉을 연습해보세요. 화면을 흔들어서 딱 타이밍 맞춰서 하는 걸. 그러면은 잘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고서 계속 연습해야 돼요. 아, 그리고 어제, 이 영상을 오늘 찍었지만 내일 올릴 수도 있으니까 일요일 날에, 네. 교회 갔다 오고서 집 가는 길에, 제가 미용실 들러서 쇼컷을 했어요. 그 쇼컷을 해가지고 지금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머리 잘랐어요. 영상 끝부분에 그 얼굴 캠 켜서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지금 벌써 또이님 파트에 도착했네요. 오늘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영상 찍으면서 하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와, 태초마을이야! 떨어졌어요. 제가 또 스톱모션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 학교에서 어떤 친구가 계속 부르는데, 그 제로산소라는 노래가, 노랜가? 아마 노래일 거예요. 유행인 것 같거든요. 이미 유행 지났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제로산소로도 스톱모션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일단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 제로산소 제로산소 모든 것이 제로, 제로산소 제로산소 모두 마셔봐요. 제로산소 제로산소 이제 알았을까? 제로산소 제로산소 없이는 못 살아. 이런 노래예요. 말하다 보니까 다시 복습 좀 한 것 같은데. 점프 씹혔다. 아. 저 왜 이렇게 오늘 좀 실력이 안 좋죠? 좀 실력이 오늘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오르고 오르고 예히 금방 가고 있어요. 금방 가고 있어요.
이거는 타워 잘 안 될 때 된 소리입니다. 캠 킨지 아직 10분도 안 됐는데, 연보라색인데, 아직 멜린 파트인데, 60명 기념인데, 막종하고 싶어요, 벌써부터. 제가 원래는 그 로블록스 병철이네에서 개인 서버 만들어서 거기에서 60명 기념을 하려고 했는데 개인 서버가 웬일인지 터져서 그래서 개인 서버가 돌아올 때까지 거기에는 그거는 다른 사람들 막 다 나오고 그래서 영상을 찍기가 살짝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약간 자리도 혼자 앉고 싶은데 혼자 앉을 수가 없고 영상 찍을 땐 누가 와서 앉으면 그래서 그리고 그냥 게임 플레이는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할 수도 있는데 기념 영상 찍기로는 개인 서버가 더 좋은 것 같아서 그 초밥집이나 병철이네 그 플레이 하려다가 그냥 타워로 결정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월홉타워 그리고 그 친구들이 또 추천을 해줘서 이걸로 하기로 했어요. 이거는 타임 어택 영차! 영차리 영차리. 말하다 보니까 벌써 로희님 파트 지나서 푸딩님 파트네요. 자, 여기 일시적 안전망. 안전망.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안 돼. 안전망 없는 데에서 실수했으면 저 밑까지 가는 거잖아요. <coughs> 지금 학기 초쯤일 텐데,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반에서 한 2명 정도 친구 사귀어서 네, 잘 지내고 있는 편입니다. 저 이제 곧 또, 수학 시험도 보고 영어 시험도 봐요.
참, 시험 보고 공부할 것도 많네요. 여기도 좀 전 어렵더라고요. 영차. 아야야야야. 아파요. 오, 떨어질 뻔했어요, 방금. 좀 화면 틀었으면. 영차. 공중어록도 잘 해주고, 이거는 사라질 거예요. 미끗하면 대추. 영차리 영차, 영차, 영차. 어록, 아. 떨어졌어요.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그리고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기본적으로 존댓말을 쓰긴 하는데, 반문은 언제든지 받습니다. 손에서 땀이 나요. 게다가 컴퓨터도 손에 땀나면 미끄러질 것 같긴 한데 핸드폰이다 보니까 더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 컴퓨터도 해보면 미끄러지려나? 근데 저는 컴퓨터로 하면은 핸드폰으로 많이 해서 그런지 좀 살짝 어렵더라고요, 더. 나중에 컴퓨터로 잼못타 도전도 해보겠습니다. 오. 아! 뭐야? 안 돼. 대추 갔어. 안 돼. 대추 갔다. 우와, 대추 마을이야. 잠깐 카메라 끌게요. 위에 올라가서 만나요. 오르고 오르고 얼추 복구를 했어요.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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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 노잼이었나요?
아, 저 그런 거 진짜 좋아해서. 아, 아이씨. 아. 자, 옆으로 이렇게 해주고. 고고싱 신고고. <coughs> 제가 그 영상 초반에 조금 했던 액괴계로 다시 좀 돌아가서 액괴도 좀 영상을 찍으려고요. 스톱모션도 하고 싶고, 그리고 또 비누계도 하고 싶고, 또 다른 모바일 게임도 하고 싶고, 로블도 하고 싶고, 되게 하고 싶은 영상이 많습니다. 브이로그도 하고 싶고, 먹방도 하고 싶고. 제가 채널이 생긴 지 얼추 한 1년, 2년 그 정도가 드디어 지났어요. 그러고서 100개가 넘는 영상들이 유튜브에 제 채널명으로 올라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60명 정도의 구독자가 생겼어요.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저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제 약간 작은 현재 목표가 있는데, 구독자가 100명이 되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도 되게 막 아싸여서, 되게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게 크거든요. 와, 나 여기 아까 여기에서 태초갔는데. 이거, 했어, 했어, 했어! 오, 했다, 했다, 했다. 자, 이거는 이렇게, 뭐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딱 그 부분에 색깔 딱 월호 부분에서 탁, 탁, 탁 하고서 올라가서 딱 타이밍 맞춰서 어쩌고저쩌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입니다. 아!
전 약간 멀리 뛰면서 월 홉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뛰고 나서 바로 월 홉을 해야 돼. 뛰고 나서 바로 공중 월 홉을 해야 돼. 이럴 때는 1인칭을 하면은 잘 되는데, 1인칭으로 하면 내 캐릭터가 어디인지 잘 안 보여서 약간 아까처럼 떨어질 뻔했잖아요. 아까도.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건데 이미 쓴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거를 약간 유령처럼 반투명해서 유령층이라고 불러요. 1인칭, 2인칭, 3인칭, 유령층. 유령처럼 투명해가지고 유령층이라고 부릅니다. 약간 반투명해서. 회오리, 월호, 롤롤롤로, 월옥, 사선월옥, 아파, 아파, 아파. 피달홉, 피달는 월홉, 피달홉. 영창. 근데 이게 월홉만 잘하면 깰 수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되게 회오리도 이제 좀 뒤로 갈수록 좀 더 젠못다 깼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으면 해봐? 해보고 싶은데. 아까도 한번 태초 가서 저 이걸 깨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이거 깨다 태초 가면 제 촬영 시간이 2배로 늘기 때문에 미로로 가겠습니다. 또 미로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저기는 그냥 딱 보면 보이는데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가고, 제가 절대로 못해서 여기로 들어간 게 아니라 그 미로 길 잘 모르신 분들한테 길을 설명하기 위해서 미로로 간 겁니다. 제가 다시 올라가기 귀찮아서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설명하려고 그런 겁니다. 설명. 이제 외출 갑니다. 외출해서 떨어지면 빡종할 거야, 나. 유령층. 누구야? 유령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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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기다린다.
제가 로블록스에서 즐겨하는 게임들이 타워맵이랑 그 음식점 같은 약간 초밥집 형태로 있는 그런 거, 그리고 또 이베이드라는 그 회피라는 게임이랑 입양하세요. 그걸 제가 즐겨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이제 하나만, 아이, 하나만요, 제발. 아니, 여기로 떨어지지 좀 말자. 근데 로블록스의 닉네임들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건 진짜 이름도 아니니까 안 가려도 되겠죠? <coughs> 오, 했어. 오, 안 돼! 아, 빡종하고 싶다. 월홉타워는 나중에 다시 재도전할게요. 그냥 오늘은 빡종할래요. 월홉타워 나중에 다시 한번 재도전해서 깨는 거 꼭 보여드리긴 하겠습니다. 나중에라도 다시 재도전해서 언젠가 꼭 깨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은 빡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머리 자른 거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캠 켜볼게요. 얼굴 캠이 맞다. 저 앞머리도 이렇게 지금 핀 꽂아서 앞머리 이상해 보이네. 네, 앞머리 이렇게 내려요. 하나 더 챙기. 네, 이렇게 됐다. 이렇게 제가 미용실에 갔어요. 지금 쇼컷으로 더우니까 이렇게 그랬답니다. 쇼컷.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다음에는 꼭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네, 어려워서 못 20분 넘어요, 이걸. 그럼 다음 시간 안녕.